네, 명석엔터의 Grand Dripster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신 대로 블랙 메이션 싱크로를 하고 있습니다. 좋지 않아요. 블랙 메이션은 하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 팁이 그겁니다. 블랙 메이션은 절대 덱에 넣지 말자. 그게 첫 번째 팁이고 두 번째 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완전 필드가 유토피아고 수, <laughs> 뭐 수사누 이렇게 있죠. 그래서 처맞, 쳐맞아가지고 라이프 포인트가 육, 육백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망했다 하고 다음 드로우를 기대하고 있었어요. 다음 드로우가 과연 무엇일까? 드로우! 아, 이런 <laughs> 개싸운 카드가 나오다니. 그래서 <laughs> 아주 느린 카드죠. 리버스 효과는 상대방 필드 몬스터를 파괴한다. 그래서 제가 뭘 했을까요? 이놈을 공격 표시를 소환합니다. 크루세이더 오브 엔디미온을. 왜냐면 빛속성이니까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그냥 손에 어너스트가 있다고 생각하게 하고 공격을 하자. 어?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 이거는 유토피아가 있을 때만 유용한 거예요. 유토피아가 있을 때만. 그 이유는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유토피아를 공격합니다. 여기서 유토피아를 공격합니다. 빛속성이, 빛속성이, 빛속성인 크루세이더 오브 엔디미온을. 빛속성이 왜냐면 뭐 유토피아 효과 아시죠? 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그러니까 어너스트가 지금 패에 있다고 사기를 치고 지금 공격을 한 겁니다. 패에 있다고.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빛속성 몬스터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스텝 시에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end phase까지 그 몬스터 공격력은 전투를 실행하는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 수치만큼 올린다. 그래서 여기서 공격력 수치만큼 올린다 했으니까 이, 이걸로 이걸 공격했으니까 이천오백 올리겠, 올리겠죠. 그래서 공격력을 end phase까지. 좋은 카드죠, 어너스트. 그래서 제한 먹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겠습니까? 유토피아를 막았습니까? 아니면 그냥 공격하겠습니까? 공격하게 해요. 아, 아, 고, 공격을 막아요. 일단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생각 별로 깊게 안 해보고 처음에는 어, 뭐 어차피 한번 막아봤자 뭐 별거 아닌데 어, 막습니다. 어, 막아가지고 다음 턴이 오면 생각해보는 거예요. 아, 잠깐만, 이게 되게 어너스트를 돌릴 리가 없는데? 소재, 일단 소재를 하나 써, 썼고 어너스트를 하나, 왜 묘지를 보면서 왜 뭐야 속성이 전부 다 어둠인데 왜 어너스트를 쓸 리가 없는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하지만 뭔가 어둠 속성을 많이 달린, 많이 돌린 덱에 어너스트가 있어 이상하다고 다음 턴에 엔디미온, 이상하다고 생각한 상대방이 엔디미온을 공격할 게 두렵다면 걱정은 말라고 제가 말해두고 싶군요. 일단 사람 심리가 유토피아 소재를 잃어서 이미 손해를 받지, 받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 손, 한 번 손해본 거는 본전이라도 뽑겠다는 생각으로 손해를 안 보려고 어너스트가 아마도 손해 없는 걸 눈치챘으면서도 상대방은 공격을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사업에 투자를 했는데 막상 사업 투자를 해보니까 망할 사업 같은 거예요. 그 사업에 처음 투자액이 크면 클수록 발 빠져나가기가 안 되고 오히려 있는 돈 없는 돈 다 투자합니다. 처음 투자해서 손해본 돈을 생각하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점점 손해본 돈이 늘어나가면서 점점 더더 못 빠져나가는 거죠. 여기 유토피아도 마찬가지로 처음 유토피아로 막아가지고 손해를 봅니다. 소재를. 그래서 어너스트 다, 다시 생각해보면서도 어너스트가 어 어너스트가 손에 상대 내 패에 있을 리가 없는데 하면서도 공격을 선언 안 하면서 저, 저한테 시, 저한테 이렇게 시간을 벌어줍니다. 손해를 더더욱 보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더 빠져나가기 어려운 거죠. 이 팁은 한 번, 한, 뭐야, 한 네 번 정도, 네다섯 번 정도 해봤는데 다 그렇게 합니다. 효과로 포기, 파괴하려고 그래요, 이거를. 전부 다. 공, 공격을 안 해요, 이걸로. 제가 본 사람들에서 한해서는. 그래서 이게 그게 바로 사람 심리죠. 이 뭐 이 팁이 유용했습니까? 뭐 아니면 그냥 제가 그냥 주, 나불대는 겁니까, 혼자서? 뭐 어쨌든 이상 두 번, 두 번째 팁이죠. 첫 번째 팁은 블랙 메이션을 절대 덱에 집어넣지 않는다. 두 번째 팁은 <laughs> 어네스트 공갈이죠. 네, 이상 명성해태 Grand Dripster였습니다.